제 출근하는 저의 버스가 옵니다. 출근르르르 떼르르르르르. 세상에 운동 겸 집에 걸어가고 있는데 완전히 내리막길이잖아. 기분 좋잖아. 이렇게 내리막길이면 나는 엄청난 오르막길이 있는 것인가? 제발 없기를. 엄청 아름답네요. 이거 뭐지? 이거 뭐지? 집 가다가 나왔는데 여기 가도 되는 건가? 저번에 이런 데 갔다가 진짜 모기가 미친 듯이 나와가지고 아, 괴로운 적 있었는데 가도 되나? 일단 가볼게요. 아, 젠장. 모기약 안 가져왔는데 뺄 것 같다. 아, 진심. 호주에서 집 갈 때는 길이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앵간히 진짜 이런 이상한 길이 계속 나와. 그래가지고 집 걸어가는 것도 진짜 쉬운 일이 아니야. 이승 무슨 이 길도 없는데 나와가지고 집에 가라고 나보고. 그래 막 찻길 걷고 막 숲길 걷고 막. 왜 아무도 없는데 흔들리고 난리야. 기분 나빠. 뭐 있나? 몰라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지금 길이 진짜 엄청 험준해요. 아, 여기서 이제 한 20분 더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아, 오늘 가고 아마 마지막이지 않을까. 길이 좀 오바 쌈바네. 그리고 여기 모기는 아직까지 없는데 만약에 더 내려갔는데 모기 있고 이럴 수도 있어요. 강가가 좀 근처에 있어가지고. 씨부랄. 진짜 이게 무슨 등산이야? 여기가 보니까 앞에 그 비 오면은 오버플로우 그거 홍수날 수 있다고 했던 게 길이 지금 물이 막 고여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사람 다니는 길이 아니라 물길이네. 그러니까 나한테 물길을 소개시켜준 거야, 구글 새끼가. 개새끼. 나 진짜 사람 다니는 길도 힘든데 나에게 이런 물길을 소개시켜줘? 아, 진짜 어이가 없네, 씨. 아, 열받아. 하지만 어쩌겠습니까? 가야지. 대자연의 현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야, 이게 웬 호주 자연 탐사야? 세상에, 세상에, 세상에. 사람이 보이는 땅이 보이기 시작했어. 이 리얼 험준. 아씨, 이쁘랄.
아니, 진짜 이렇게 얼탱 없는 등산을 하고 나오시면은 강이 나옵니다. 인도가 없어. 나는 사람인데 차도로 다녀야 해. 다음 생에는 차로 태어나. 자, 제가 올라온 곳입니다. 제가 바로 저 밑에서 올라왔습니다. 세상에. 이 얼마나 반가운 차의 행렬인가. 얼마나 반가운 매연 냄새인가. 찍으려니까 차가 하나 안 보이네. 집에 보내줘.